저수지와 바다 전망이 좋은, 햇볕과 바람을 조절하기 좋으며 안정된 느낌을 주는 조선시대 양반 가옥에 흔히 사용되던 디귿자 중정이 마련된 전통 한옥입니다. 대지 133평과 도로지분이 별도 등기가 되며 주택은 지하차고 면적을 합하여 약 53평입니다. 주택 현관 앞은 작은 조약돌을 전체적으로 깔아 배수는 물론 정갈하고 정겨운 분위기를 연출하여 놓으셨습니다. 조선시대 양반 위연해 놓은 안정적인 구조의 디귿자 구조의 중정입니다. 한옥만이 가지고 있는 황토와 나무의 냄새를 맡으며 내부로 들어서면 화장실과 거실, 주방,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으며 거실에서는 저수지와 넓은 들판, 멀리 바다까지 시원하게 조망이 되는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전통 한옥입니다. 욕실이 있는 화장실과 방이 각 2개, 그리고 넓은 거실이 양면에 각 하나씩 2개, 창고, 다용도실 등으로 잘 지어진 안정된 구조의 디귿자 중정이 설치된 구조, 절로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거실 앞마당에는 가족들만의 공간, 깔끔한 데크와 잔디 정원이 마련되어 있는 건강하고 안정된 구조의 전통 한옥 매매합니다. 감사합니다. 강화도 부동산 맛집 장터부동산입니다.